한국 사람 중에 영어 발음 R의 발음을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공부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상도와 또 전라도에서도 역시 발음의 문제가 불편함을 겪게 할 때가 있습니다. 경상도 사람들은 어와 의의 발음이 예, 상당히 어려움을 느낍니다. 특별히 의의 발음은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쌀도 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런 어려움들이 있고 그래서 지역적인 그런 에피소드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누가 지었는지 모르지만 김영삼 대통령의 옛날의 에피소드를 보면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제주도를 강간도시로 만들겠다 이렇게 말했을 때에 외무부 장관이 각하, 강간도시가 아니고 관광도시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이 김영삼 대통령이 외무부 장관은 애무나 잘하세요 이렇게 웃지 못할 에피소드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이 성경에 나타난 내용을 보면 발음의 문제 때문에 이렇게 비극이 일어난 사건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본문의 배경은 우리가 읽기 전에 본 대로 이 암몬 족속을 몰아낸 길르앗 사람들에게 다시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들이 쳐들어왔던 거죠. 목적은 너희들이 있는 땅을 내놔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협박을 하고 위협을 하는데 안 내놓으면 우리가 불사르겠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문제를 일으킨 이 에브라임 사람과 싸워야 됩니까? 싸우지 말아야 합니까? 본래 길르앗 사람과 에브라임 사람은 같은 이스라엘 동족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동족들에서는 싸우지 말게끔 그렇게 했고, 여호수아 때 그 땅들을 각 지파에 맞게끔 구역을 분할해서 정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구역에 분할된 것을 함부로 넘보거나 침범하지 말라 이렇게 해왔는데 갑자기 에브라임 사람들이 쳐들어온 것이지요. 입다의 입장에서는 참 곤란하게 됐습니다. 저들과 싸우면 모세의 율법을 범하게 되어지고 싸우지 않으면 갈 데가 없는 것이지요. 아니면 노예가 되든지 쫓겨나서 갈 데가 없어요. 입다는 자기의 선택권이 없습니다. 할 수 없이 싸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생존의 문제니까요. 사절을 보면 이 어떤 상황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 입다가 길르앗 사람들을 모으고 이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브라임과 싸워서 무찔렀는데 이겼어요.
희한하지요? 이겼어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갑자기 도망을 하고 막 가는데 왜 싸운지를 여기 나오는데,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이 사실일까요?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종들이다 이 뜻인데 그건 아니잖아요. 이들이 억지를 부리고 있는 것이지요. 이 답답한 상황과 이 어려운 모습들을 보면 참 이 사사시대에 얼마나 사람들이 악했는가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은 많은 특권과 많은 권력과 땅, 넓은 땅을 갖고 있으면서도 길르앗 지역까지를 넘보는 그것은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입다가 에브라임에서 이, 이 사람들을 죽이는데 요단강을 건너가서까지 죽이지 않았어요. 희한한 것은 요단강을 건너온 에브라임 사람들에게만 그렇게 전쟁을 했다는 게 독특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입다는 누가 적인지 아닌지를 분명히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단강에 건너와서 강제로 땅을 빼앗으려는 이 사람들이 적이지, 저 요단 건넌 이후에 있는 에브라임 사람들은 적이 아니다. 분명히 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들만 대하여 싸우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피해서 도망가던 에브라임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너가기 위해서 <clears throat> 나루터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누가 길르앗 사람인지 누가 에브라임 사람인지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옷이 똑같으니까, 얼굴도 똑같고 비슷하니까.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만들어낸 게 뭐냐? 에브라임 사람들에게는 독특한 발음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 발음이 쉽볼렛이라는 발음을 못해요. 그냥 시볼렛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가지고 에브라임 사람인지 길르앗 사람인지를 구분하는데, 그 사람들을 불러놓고 자, 너희들 시볼렛 이렇게 말해봐라 이랬으면 아무리 용을 써도 시볼렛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걸 갖고 분리해서 사람을 죽이는데 세상에 사만 이천 명이 죽었어요. 사만 이천 명. 이러면 에브라임 전체 지파의 절반이 죽은 거거든요. 엄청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이 엄청난 비극의 현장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먼저는 신앙의 경계선을 넘지 말라는 겁니다. 신앙의 경계선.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은 지역의 경계선을 넘어섰어요. 모세의 율법에 그 자기 지역의 경계선을 침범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들의 욕심과 그들의 교만이 경계선을 침범해가지고 이러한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신앙의 경계선이 있다는 거예요. 지켜야 할 경계선을 절대로 침범하지 마라. 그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미움이 주는 파괴력입니다. 미움이 주는 파괴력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깨달으는 겁니다. 미움은 복수심을 갖게 만들어요. 미움은 악을 악으로 갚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이 미움은 자기 자신을 제일 먼저 파괴하기 때문에 미움을 거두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미움은 양날의 칼과 같고 날카로운 톱과 같습니다. 먼저 미움을 갖고 있으면 우리의 인격을 파괴하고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기에 하나님은 그 미움을 버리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나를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요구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들의 정서에는 뭐가 있어요? 우리 속의 내면에 보면 한국 사람들 정서에는 복수 심리가 있습니다. 이 복수하려는 마음이 강해요. 그래서 속담도 보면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온유월에도 서리가 내린다, 이 그런 속담이 있고요. 이 아리랑이라는 노래를 보십시오. 애국가는 안 부르는데 북한과 남한 사람들 똑같이 부르는 이 노래가 아리랑입니다. 그 가운데 가사 중에서 보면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자기가 힘이 없어서 그렇게 복수는 할 수 없는데 저주를 하고 있는 거죠. 일종의 저주십니다. 저주를 해서라도 당신을 묶어놓겠다, 그런 뜻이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가 이 신앙의 경계선을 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그 가운데 하나는 감정의 경계선입니다. 감정의 경계선을 넘어버리면 똑같이 어려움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미움을 품고 있다는 것은 벌써 감정의 경계선을 넘었다는 뜻이지요. 한풀이를 하려는 그런 마음은 감정의 경계선을 넘은 겁니다. 왜 이런 문제가 생길까요? 우리 안에 있는 상처 때문입니다. 자신의 상처 때문에 한풀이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 똑같은 상황 속에 이 기드온과 입다는 정반대의 행동을 취했어요. 사실 지도자로 볼 때 기드온은 약간 속 좁은 사람입니다. 소심한 사람이에요. 입다는 과감하고 용맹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에브라임이 이런 문제를 갖고 한번 걸었을 때에 상당히 지혜롭게 처신하고 그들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넘어갔어요. 근데 입다는 이 문제 앞에서 오히려 그들과 싸우는 그런 것을 보였습니다. 어떤 분은 심리학을 갖고 연구하는 사람은 입다가 가진 어릴 때의 상처 때문이다. 그가 가정에서 쫓겨나고 그렇게 외면받고 차별 대우받았던 그 상처가 이런 데서 분노로 표출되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 맞다고 할 수도 없지만 또 틀리다고 할 수도 없는 것이 일리 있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사실 상처는 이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한풀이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분노로 표출될 때에 크나큰 타격과 아픔을 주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될 것은 미움은 굉장히 강력한 감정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 미움이 주는 파괴력이 엄청나게 크다는 것을 잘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미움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냐면 살인하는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요한은 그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얼마나 충격적으로 이야기하는지 몰라요. 단순히 미워하지 말아야지가 아니고 이 미워하는 것 자체가 살인이고 그렇게 살인하는 자들은 영생이 그 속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얼마나 충격적입니까? 이 우리 안에 이 미움이 없어져야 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 안에 있는 미움과 분노의 지뢰를 제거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미움과 분노는 우리 안에 있는 보이지 않는 지뢰밭이라는 거죠. 옛날에 몇 년 전에 민통선 있죠. 그 철책선 사이에 그 일반 사람들과 군인들이 그 지뢰를 제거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문제는 플라스틱 지뢰가 있어요. 그 발목 지뢰라는 건데요. 금속이 아니니까 지뢰 탐지기로 아무리 해도 이 플라스틱 이 발목 지뢰는 탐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가끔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 민간인 중에 한 명이 그 발목 지뢰를 밟아갖고 금방 터져가서 발목이 하나가 잘려나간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일들이 사실은 우리 감정 속에서 있습니다. 미움이라는 이 지뢰가 터져버리면 나만 다치는 게 아니고 옆에 있는 사람까지 다치고 상처받고 등지고 원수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떨 때는 이 지뢰를 터뜨리면 안 되는데 터뜨려서 평생 원수로 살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그 원수에게, 원수에게 잘못해서 그만 그 원수에게 그냥 끌려다니는 그런 일들도 생기고, 하여튼 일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진짜 이 미움이라는 이 바이러스, 신앙의 바이러스를 어떻게 제거할 것인가? 중요한 것은 영적 백신이 있으면 됩니다. 미움의 바이러스를 제거할 수 있는 강력한 백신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용서입니다. 용서는 최고의 백신입니다. 모든 미움을 파괴하고 모든 미움을 온전히 치유하는 백신은 용서밖에 없습니다. 먼저 용서하게 되어지면 내 안에 있는 그런 모든 아픔이 치유되어지고 내 안에 있는 문제가 치유됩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은 나 자신을 치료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 용서는 상대방의 분노까지도 치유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잘 아시듯이 요셉을 보십시오. 그는 형제를 용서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용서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회복이 됐습니다. 위대한 지도자가 됐잖아요. 다윗도 마찬가지겠지요. 그 사울이 자기를 집요하게 죽이려고 할 때에 몇 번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안 죽입니다. 왜 안 죽입니까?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종을 내가 죽일 수 없다. 그렇게 용서했더니 위대한 성군으로 태어나는 그런 일이 생깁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뭐예요? 용서하지 않고 복수하는 것이지요. 선한 일을 도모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깨끗이 용서해주고 잊어버리는 걸 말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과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우리 속에서 나타납니다. 여러분이 그 은혜 속에 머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